죄송한데 마스크는 왜 쓰고 계세요?
어?
<laughs> 진짜 까만 거 좋아한다.
아니 그게 아니고 너무 살쪄 보여가지고.
육십삼 점 삼만 유튜버 일주어터입니다.
일주어터 엄마입니다.
<laughs> 사랑 넘치는 하루.
갑자기 그렇게 하면 엄마 뭐라고 해야 돼?
누군가는 말합니다. 슬픔을 반으로 나누면 스와 프라고. 스프를 준비했습니다. <laughs> 스프를 나눠 먹으면서 여러분들의 슬픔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맛있겠다.
강경이 비만.
김주연의 비만 보장! 장안의 화제였죠? 저와 경희 씨의 다이어트 고민 빼고 해드린 고민 상담. 댓글 반응이 좀 폭발적이었다.
아, 그랬어요?
<laughs> 뭐 제 기준에요.
<laughs>
<laughs> 그래서 비만 보장 이 탄을 들고 왔습니다.
얼굴이 작아 보여.
아, 괜찮아. 우린 비만 보장이잖아.
아, 그렇구나.
어.
슬프, 슬픔, 슬픔. 밑에 걸 다 뺐구나. 반.
그게 이제 좀 감정적이지 않은 사람들은 그렇게 대답을 하는 사람도 있대.
음.
우리 같은 감정적인 사람들은 같이 울잖아.
그렇지. <laughs>
<laughs> 그래서 우리가 고민을 해결해 드릴 순 없지만 그래도 감정적으로 같이 공감하면서 고민을 나눠보자라는 컨텐츠거든요.
그렇지. 같이, 응. 공감을 할 수, 그렇지. 응.
이번에는 유튜브 커뮤니티로 많은 분들이 댓글을 남겨주셨습니다.
네. 아, 그랬어요?
어, <laughs> 몇 개 골라서 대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근데 우리가 말하는 건 정답은 아니야.
아, 정답은 아니지. 정답은 아니에요.
그렇지.
그냥 여러분과 쉐어하는,
정답은 아니야. 쉐어.
나눈다.
오케이.
아니 근데 내가
아, 쉐어하우스의 쉐어.
그럼 뭐 <laughs> 댓글을 봤는데 생각보다 사람들 하는 고민이 다 비슷하더라고.
<laughs> 네. 맞아. 세상사는 돌고 도는 거야.
어, 진짜 비슷하더라고요, 여러분.
삼십 대의 고민. 엄마가 삼십 대에도 그 고민을 했었어.
아, 시대가 달라도.
그렇지.
첫 번째 고민 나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강경이
김주연의 그만.
비만 보장!
아, 갑자기?
인생의 새로운 시작을 하기에 늦은 나이라는 게 정말 있을까요? 직장을 다니면서 아직 명확한 방향은 정하지 못했지만 새로운 진로를 꿈꾸고 있는데 나이가 많아서 안 된다, 늦었다, 그 분야는 안정적이지 못하다 등등의 얘기들이 가슴에 박히네요.
음, 음,
나이대가 이십 대인지 삼십 대인지 사십 대인지는 모르겠지만 엄마가 이제 육십 일을 바라보잖아.
음.
이때쯤이면은 조금 늦었구나 하는 느낌이 들어, 들어. 근데 그 전에 나이는 결코 늦다고 생각은 안 되는 것 같아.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무슨 도전이냐에 따라 다르다.
돈을 벌고 안 벌고의 차이인 거야. 어떤 일을 하는 게 문제가 아닌데 어떤 일을 하고자 할 때 보니까는 나이 제한이 있어. 나는 충분히 할 수 있는데.
아, 이분은 타의로 제한이 걸려있는 나이가 아니라면 충분히 해볼 만하다.
응. 그럼 충분히 하, 그럼 당연하지.
아, 나중에 더 나이가 들면 타의에 의해서 제한이 되니까 자의에 의해서 제한을 두지 말라.
그렇지, 그렇지.
나 정리 너무 잘하지.
어.
어, 나 뭐야? 아, 나 진짜.
몰라. 하여튼 그런 것 같아. 엄마 생각하기나.
음.
그래서 엄마가 요새 조금 우울해.
<laughs>
항상 새로운 걸 배우고 싶고 새로운 걸 하고 싶은데
요즘은 뭐가 제일 배우고 싶으세요?
그냥 대학교로 가고 싶어.
갑자기?
젊은 사람들하고 이렇게 커뮤니케이션을 하면서 그 공기를 <laughs> 그 젊은 사람들이 기를 빨아들이고 싶어. <laughs>
어쨌든 저는 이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건 주변에서 어떤 얘기를 해도 이분이 원하는 진로에서 타의적으로 제한을 두지 않는다면 남 얘기에 제한을 두지 마세요.
응. 어.
이게 현실적으로 제한이 된다면 어쩔 수 없이 좀 받아들일 경우가 필요한데 남 얘기에 제한을 두지 마세요.
그러니까. 응. 그러면은, 응.
내 인생인데 왜 남 얘기에 제한을 둬요.
그러니까. 응.
음. 저는 몸무게에 제한을 두지 않았습니다.
나이 그거 없어요.
<laughs> 그래서 <laughs> 내 몸이니까. <laughs> 남의 몸무게 제한에 제 몸무게를 맞추지 않았어요.
<laughs> 그쵸. <laughs>
<laughs> 이 질문은 저도 항상 고민하는 질문이라서 한번 뽑아봤는데,
네.
힘든 거에 기분이 왔다 갔다 하는 게 큰 편인데 언니는 힘든 일이 생기면 어떻게 극복하시는지 너무 궁금해요. 긍정적으로 생각하려고 노력하지만 생각보다 힘들더라고요.
당연히 힘들지.
음, 아 근데 나도 이거 못해.
아니, 어, 안 힘든 사람 없어요.
아 근데 여러분이 저 진짜 맨날 밝으신 줄 아는데 저 편집하는 거예요.
어, 야, 아유, 기분이 이래요, 이래. 롤러코스터를 타요. 이분한테 하고 싶은 말은 자기만 그렇지 않고 다른 사람 다 그렇다고.
근데 뭐 그런 건 알겠는데 극복하는 방법, 극복하시는지 너무 궁금해요.
방법 없어요.
<laughs> 근데 그건 그래.
진짜로. 그럼 나도, 응, 어.
시간이 지나야 돼. 저처럼 이런 걸 기분을 풀 사람을 한 명 정해두세요. 네?
나도 방법이 있긴 있는데 기분 나쁘고 이러면 좀 뭘 먹어요. 그래서 살이 쪄요. 요즘은 그냥 좋은 카페 가서 앉아 있으면 힐링이 되는 것 같아요.
아 그래? 저나 경희 씨나 방법이 둘 다 다른 거기 때문에 이분한테 저희가 어떤 방법을 제시해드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음. 달라요. 음. 할 수는 없죠. 네.
어, 저도 다른 건강한 방법을 찾아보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
그래요.
우리 같이 한번 찾아보자고.
네.
업계에서 일한 지 구 년 차가 됐더라고요. 와, 대단하다. 남들보다 일도 빨리 시작했고 일 패기가 늦게 온 편이라서 갑자기 이 일로 내가 평생을 하며 사는 게 맞을까, 다시 다른 도전을 해볼까 하다가도 지금껏 쌓아온 커리어가 아까운 마음에 아무것도 못하고 그저 일만 하고 살고 있어요. 늘 잘하고 있다고 믿어왔는데 그 신념이 흔들려요. 스물 끝자락에서 제가 어떤 결정을 해야 맞는 건지, 제가 지금 살고 있는 게 잘 살고 있는 건지 이런 고민이 들 때 경희 씨와 주연 언니는 어떤 생각이실지 여쭤봅니다.
스물 끝자락이면 너무 젊었다, 그지?
와, 스무 살에 일 시작해서 스물아홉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내가 그 얘기를 하고 싶어서.
아 근데, 근데 너무 고민이겠다. 당장이라도 그만둬도 될 나이인데 구 년 쌓아온 커리어가 너무 아까운 거지.
그렇지.
구 년을 어떻게 버텼대요?
그러니까 그만큼 자기한테 또 맞는 것일 수도 있어.
어 맞아.
맞는 것일 수도 있는데 똑같은 일을 계속 반복하다 보면은 순간 재미를 잃었을 수도 있어.
음, 음.
결혼 생활도 권태기가 있다 그러고 뭐든지 다 권태기가 있다 그러잖아요.
음.
만약에 내가 엄마라면은 그냥 일을 하되 다른 것도 취미생활처럼 한번 걸쳐봐라는 거지.
발을 걸쳐봐라. 음, 저도 이거 동감해요.
음,
열아홉 살 때부터 스물여섯 살까지 개그우먼 지망생이었어요.
음,
그래서 칠 년간 거의 개그만 하다가 이게 웃찾사도 데뷔를 하고 코미디 빅리그도 나갔는데 제 길이 아닌 것 같은 거예요.
음,
근데 칠 년이나 했는데 저는 다 그만두고 직장에 들어갔어요.
음, 맞아.
갑자기 정규직의 삶을 살아보자. 내가 비정규직에 안 맞나 보다 내 성격에 육 개월간 제 최대 암흑기였습니다.
음. <laughs>
<laughs> 그래서 다시 유튜브로 돌아왔잖아요. 어쨌든 유튜브로 돌아오니까 다른 방송도 하고 다시 또 개그우먼으로서 삶을 살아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쨌든 다시 돌아오더라고.
음.
이 친구한테 모든 걸 다 그만두고 육 개월 동안 고생하라고 말하고 싶지 않아요. 이 친구도 이 구 년 동안 한 일을 한 번에 그만둬서 다른 일을 찾는 것보다 저희 엄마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laughs> 걸쳐라.
그럼. 음.
왜냐면 스물아홉이면 아직 체력이 괜찮을 거야.
그럼.
사랑의 양다리는 안 되지만 우리의 진로의 양다리는 가능하다.
그렇지. 그렇지. 음. 그럼.
환승 진로 뭐 이런 거.
결혼을 결심하게 되는 순간이나 계기, 때가 있을까요? 어머니는 왜 결혼을 결심하게 되셨는지 궁금해요. 전 남친이랑 사 년째 사귀는데 곧 서른이고 부모님께서 좀 기대하는 눈치셔서요.
아마 스물아홉? 여덟 정도 되시나 봐요. 저희 경희 씨는 스물네 살에 결혼을 하셨거든요.
사십 년 다 돼간다, 그지?
어, 사십 년 전이지 거의.
그러니까, 어우, 음.
<laughs> 그래서 경희 씨가 성수 씨를 선택한 계기가 있나요?
그냥 결혼해야 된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 뭐 이렇게 그런 것도 없었어.
결심하게 된 순간 뭔가 아빠가 갑자기 꽃 선물을 로맨틱하게 해줬는데 아, 이 사람이랑 <laughs> 근데 아빠가 결혼하자고 해도 엄마가 싫으면 안 하는 거잖아.
아니? 그치. 근데 그때는 몰랐지. 안 해도 되는지를.
뭘 몰랐어.
<laughs> 아무 생각 없이 했던 것 같아.
아니 왜? 아니 그렇게 중요한 걸 왜 아무 생각도 없이 해.
어, 별로 중요하다고 생각도 안 했던 것 같아. 결혼이. 내 인생에 있어서. 응.
이제 사 년째 연애 중이시고 부모님께서 좀 기대하는 눈치시라고 하거든요.
응, 응. 부모님이 어떤 눈치를 쓰더라도 내 인생이거든. 내가 우선시 돼야 되지. 부모가 어떻다 해서. 그래서 이렇게 결정하는 문제는 아닌 것 같아.
음. 아 그리고 우리 써니도 결혼 안 한다고 했거든요. 근데 갑자기 결혼한다고 하는 거예요.
네. 응.
그것도 친구였던 분이랑.
생각이 딱 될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뭐 내년 뭐 오 년째 됐을 때 갑자기 어 결혼해야겠다 이렇게 생각이 드실 수도 있고.
내가 봤을 때. 음. 몇 년 사귀었다가가 중요한 게 아니야.
아 그건 그래 맞아.
그럼.
이분 남자친구는 안 보고 계시겠지? 원래 이맘때쯤 되면 좀 오래 사귀고 헤어지고 그 다음 남자랑 결혼하더라고.
음.
다른 걸로 기대를 충족시켜주세요. 뭐 어머니한테 명품 지갑을 사드린다던가 <laughs> 엄마 나 결혼 안 해서 엄마한테 이런 것도 사줄 수 있어. 막 이런 기대감을 충족시켜주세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네가 결혼하면 어쩌나 이 생각하고 있어.
<laughs> 아까 나한테 소개팅 좀 하라며.
아, 좀 소개팅 좀 해라. 아, 남자를 좀 사귀든지.
경희 씨, 주현 씨 관계가 저랑 제 엄마의 관계랑 정말 비슷하거든요. 진짜 친하고 별 얘기 다 하고 근데 가끔 싸우기도 하고 서로 화나고 전화도 안 하고 경희 씨와 주현 씨가 싸울 때 서로 어떻게 푸는지 모녀간에 싸웠을 때 해결책을 어떻게 내시는지 궁금해요.
똑같아요.
싸우면 저희는 근데 전화를 최대 안 한 게 하루밖에 안 될 것 같은데?
어.
하루 안 하고 그 다음날 제가 아무렇지 않게 쓱 전화합니다.
네.
그러면 엄마가 목소리가 조금 떨떠름해요.
그럼 아,
어, 엄마 뭐 밥 먹었어? 하고 바로 카카오페이로 십만 원을 보냅니다.
<laughs>
<laughs> 화해할 때는 십만 원 정도가 적정하다.
네, 맞아요.
그러니까 많이 싸우지 마세요. 돈 나가니까.
그러니까.
<laughs>
첫 아이 임신 중이에요. 아직 초기인데도 조금 나오는 배에 변하는 몸을 보면 막연한 불안감과 우울감에다 심한 입덧으로 아유 뭔가 정신이 힘듭니다. 태어날 아기가 건강할지 앞으로 어떻게 잘 키울 수 있을지도 벌써부터 걱정에 고민이 한가득이에요. 어떻게 저를 추스릴 수 있을까요?
고민을 안 해야지 돼, 맞는 거예요. 정말하면 애기 가졌을 때. 엄마가 행복해야지 애기도 건강하고 하거든.
음, 음.
엄마는 배에 이제 임신했을 때 제일 행복한 게 잘 먹을 수 있으니까 너무 행복했거든. 내가 먹음으로 해서 애도 건강해지고 이런 느낌으로서 진짜 행복했어.
<laughs> 아 정말 많이 먹을 수 있는 이유가 생겨서 좋아했구나.
그럼 그럼 그럼.
<laughs> 아니 근데 이분은 입덧이 있대.
그게 사 개월째 들어서니까 귀신같이 없어지더라.
<laughs> 초기셔서 더 힘드신가 보다.
초기에서 저걸 어 지금 다 제일 힘들 때인 것 같아.
아 그치.
제일 힘드니까 몸과 마음이 무섭지.
뭔가 무서울 것 같아. 어.
몸이 힘드니까 우울감이 오는 것 같아.
어 그치. 그래 그래.
그래서 내가 봤을 때는 이왕 애기 가지고 했으니까 우울감에 빠지지 말고 클래식이나, 내가 클래식을 안 좋아하지만은 나는 솔직히 말해서 너희들 가졌을 때 탐정소설을 많이 읽었어.
그래 응 응.
아, 엄마 지금도 좋아하잖아.
어, 지금도 좋아하는데 탐정소설을 읽으면은 잊어버릴 수, <laughs> 어, 그럴 수도 있어.
헉, 내가 그래서 코난 좋아하나?
<laughs> 그런 쪽으로 해서 마음을 좀 가라앉히는 게 좋지 않을까. 자기가 좋아하는 거.
음. 이제는 엄마잖아요. 정말 말 그대로. 이제 강해져야 하는 시기인 것 같아서, 물론 강해지기 직전이 가장 연약하잖아요.
그러니까. 어, 가장 힘들, 지금 힘들 때야. 음.
뭔가 파충류도 이제 아니 파충 껍질 벗는 거 뭐라 그러지?
뭔 소리 하고 앉아있는데 파충류 같은 소리. 어, 탈피.
허물을 벗을 때, 탈피를 벗을 때 가장 연약한 상태예요.
맞아.
그거를 지나면 단단해지거든요. 그래서 지금 강한 엄마가 되기 위한 탈피 과정이다.
맞아요.
이게 이제 아기를 위해서 조금 더 강해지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
어쩔 수 없이.
음.
클래식 들으면서, 어, 아니면 일주어터 보면서.
그것도 그게 또, 어, 클래식 들으면서. <laughs> 근데 클래식 들으세요.
입덧이 빨리 끝나셔야 할 텐데.
근데 지금 생각하면 그때가 부러운데. 야, 몸은 힘들어도 옆에서도 챙겨주잖아. 남편한테도 무조건 시키고.
아, 임신했을 때 할 수 있는.
그럼 최대한의 누릴 거는 누리세요.
맞아요. 우울해하지 마시고 누리세요.
누리세요.
고민은 아니지만 경희 씨께 궁금한 점이 있다고 하시네요.
음. 네. 헉, 뭐가 궁금할까요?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경희 씨가 생각하시는 젊었을 때 이건 꼭 해봐야 한다는 뭐가 있을까요?
내가 진짜 이 시대에 이십 대나 삼십 대였으면은 여행을 많이 가고 싶어요.
음,
외국 여행 가라 이런 소리 아니에요. 돈이 사람이 있을 수도 없고 없을 수도 있고 하니까 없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없고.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없고. <laughs> 자, 두 번째요.
공부를 많이 하고 싶어.
공부도 때가 있다고 하잖아요.
맞아요.
저도 이, 지금은 못할 것 같아요.
그걸 내가 이해를 못 하겠는 거야. <laughs> 이 나이에 네가 그 얘기를 하면은 연애를 좀 많이 해봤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 여행을 많이 해라.
네.
두 번째, 공부를 많이 해라.
음.
세 번째, 연애를 많이 해라.
연애를 많이 해라. 음.
남들이 하지 말라고 하면 그냥 안 하는 게 맞는지 아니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는 게 나은지 궁금해요.
다른 사람이 아니라 그러면은 아닐 수도 있, 있지만은 자기가 괜찮다고 생각하면 일단 해보고 한 번을 폭삭 망해도 다시 재기할 수 있는 힘이 있는 시기니까.
맞아, 맞아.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하면 쉬운데.
어, 단순하게 그냥 생각하기 나을 것 같아. 이 사람 얘기 듣고 저 사람 얘기 듣고 내 생각하고 이렇게 되면은 복잡해져.
아니면 혹시 이분이 조금 저처럼 관종이시라면, 좀 남의 평가가 두려우시다면 일단 밀고 나가시고, 설령 내가 하는 일이 남들이 예견했던 것처럼 안 됐어도 남들한테는 멋있게 말하세요.
그래, 밀고 나가세요. 그럼. 어, 맞아요.
<laughs> 잘 되고 있다고 뻥을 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면서 조금씩 조금씩 보완해 나가면 되지.
어, 그렇지. 저도 개그우먼 지망생할 때 제 주변 친구들은 다 취직하고 막, 근데 인스타에는 극장 멋있는 사진, <laughs> 대본 읽는 고뇌하는 사진 이런 거 있지.
그래.
그러면 직장인 애들이 와, 너 개그우먼 지망생 솔직히 안 될 줄 알았는데 멋있다 <laughs> 이렇게.
어, 그렇지, 그렇지.
내가 선택한 길이 혹여 남들이 걱정하던 부분이 나오더라도 그걸 티내지 말고 좀 의연하게 넘어갈 수 있는.
그렇지. 니 말 잘한다.
어, 그지? 괜찮지?
어.
고민은 아니지만 소소하게 요즘 핫한 질문이 있습니다.
네.
만약 자고 일어났는데 써니와 일주어터가 바퀴벌레가 되었다면?
응. <laughs> 응.
일어났는데 딸 침대에 분명 딸이 자고 있었는데 갑자기 바퀴벌레 두 마리가 있어.
응. 두 마리가 있어? 나 바퀴벌레는 죽이지.
어.
예전에 엄마가 말을 막 하는 경향이 있었는데 지금은 안 그러시거든요. 다들 출가해서 다른 지역에 사는데 본가 내려가면 옛날 얘기도 하게 되잖아요. 엄마는 자기가 엄마가 처음이라 너무 서툴렀다. 내가 왜 그랬을까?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그러면 딸은 해봤으니까 딸에게 그러면 안 되지 않냐? 라는 말이 목 끝까지 차올라요. 내뱉는 말들이 진짜 큰 상처로 남았었거든요. 예를 들면 대학 때 자취방으로 가기 위해서 짐이 무거울 경우 데려다 줄 수 있느냐라는 말에 아빠가 네 덩치로 이걸 못 드냐고 막말을 해서 제가 울면서 간 적이 있는데, 나중에 엄마가 전화 와서는 가족이니까 이런 말들도 이해해야 하는 거 아니냐라는 말에 치를 떨었던 적이 있어요.
일단 뭐랄까 아버님과 어머님이 조금 따님한테 말을 좀 음, 어, 그렇죠.
막 하신 거였지?
네.
생각 없이.
<laughs> 뭐 그렇게 강하게 말씀하세요. 아, 자, 예.
아니, 그거는, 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저도 엄마가 되었을 때 당연 서툴 수 있으니까 이런 부분도 이해를 해야 하는 건지 아니면 이런 감정들이 피어오르는 게 맞는 건지 항상 양가 감정이 피어올라요. 엄마를 이해하는 게 맞을까요?
딸 때 생각하고 엄마 때 생각하고는 틀리거든.
음.
솔직히 말해서. 그러니까 자기 자신도 마찬가지일 거라고. 나중에 엄마 나이가 돼버리면은 어, 내가 그때 왜 그랬을까? 하는, 그때 그냥 이렇게 할 걸, 말 좀 예쁘게 할 걸, 이런 후회를 많이 해. 나도 마찬가지고. 그 양가정은 다 있을 수 있는 거잖아. 서서히 없어져. 옅어져.
음.
그래서 굳이 그걸 입 밖에 꺼내지 말라는 거지. 엄마한테 꺼내봤자 나중에 그거는 엄마가 좀 더 나이 들었을 때 후회가 돼. 딸 입장에서는.
음.
지나가는 거는 지나간 걸로 그냥 덮어버리면 좋지 않을까.
어, 어머님이 언어적으로 상처를 주셨어도 감정적으로는 어, 어, 같이 하시니까.
다른 면에서는. 그럼 지금 또 후회도 하시고 하시는 거 보니까
그러니까 경희 씨 말은 지금 감정을 못 참고 말해버리면 뭐 십 년, 이십 년 후에 계속 후회할 수가 있다.
더 후회스러워. 음.
그러면 이제 어쨌든 자기한테 더 힘든 거니까.
그럼. 음.
이 댓글을 써주신 분의 마음을 이해 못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어머님도 많이 변하셨고 이제 친구도 성인이 됐고 여기에 너무 빠져 있으면 이 한 단계 발전이 없을 것 같아요.
아니지만 그냥 네. 음. 안 돼요. 음.
이 가족 관계에 대해서.
맞아요. 음. 그냥 그걸 묻어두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네, 저희 생각은 그렇습니다.
내가 봤을 때는. 네, 그렇습니다.
네.
무뚝뚝한 아빠 때문에 고민이에요. 엄마랑은 정말 친하고 속에 있는 얘기도 하는데 아빠랑은 그게 너무 어려워서 고민이에요. 아빠와의 물리적인 거리도 있어서 그런지 불편하고 제가 나중에 완전히 가족으로부터 독립이라도 하면 아무런 소통도 없을까봐 걱정이 되네요. 아빠는 자꾸 엄마를 통해서 가족들의 근황을 확인해요. 크게 불화가 없는 건 맞지만 저는 엄마만 기댈 수 있는 존재라고 의식하는 느낌? 엄마는 아빠가 저를 엄청 사랑한다고 표현을 못해서 그런 거라는데 저에게 직접적으로 오는 표현이 없으니, 그리고 아빠한테 연락 좀 자주 하라 그래도 아 몰라 성격대로 살래 이런 식으로 제 얘기도 안 들으려고 하셔서 상처도 받고 얘기 꺼내기도 두렵고요. 감정적인 부분들이 저는 되게 예민한데 아빠는 아닌가 봐요.
보면은 아빠한테 바라잖아.
음, 그래.
아빠가 어떻게 했으면 좋겠고.
음.
그거 대신 만약에 자기가 그걸 바란다면은 자기도 아마 아빠랑 성격이 똑같으니까 그럴 수도 있는 거야.
아.
자기가 먼저 한 발 다가가라는 거지. 자기가 먼저 그냥 할 말 없어도 전화하고 아빠 밥 먹었어요? 그냥 전화해봤어. 알았어. 잘, 잘 계세요. 하고 끊으면 되는 거야.
<laughs> 연기 잘하네.
그럼 진짜 그래.
저는 이거 보면서 너무 우리 아빠 같아서 엄마를 통해서 가족의 안부를 확인해요.
그래. <laughs>
이거 딱 성수 씨거든요.
그러니까.
<laughs> 말해주고 싶은 게 조금만 기다리세요.
응. 응.
아버님이 갱년기가 옵니다.
야, 맞아요.
<laughs> 아버님이 갱년기가 오시잖아요. 그러면 귀찮게 말을 많이 해요.
맞아요.
<laughs> 저희 아빠가 한 삼 년 전부터 갱년기신 것 같거든요.
내가 봐도 그래, 요새.
어, 그렇죠. 말씀도 많아지고 이게 가족들한테 관심도 많아지고 이 친구 조금만 기다리시면, 그러니까 그 기다리는 동안에 우리 친구도 좀 다가가는 노력을 하고 어, 아버님한테 어쨌든 딸이니까.
응. 맞아요. 응. 그럼 노력해야지. 응.
이분은 또 심지어 아버님이 멀리서 타지에서 일을 하시잖아요.
음.
그럼 얼마나 외로우시겠어요. 그럴 때마다 아버님한테 전화 한 통 하는 걸로 시작해보면 어떨까?
음.
카톡이라도 전화가 아직 부끄럽다면 그런 거 좋아요. 제가 아빠한테, 우리 아빠가 나한테 카톡을 답장을 잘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럼 어떻게 하면 아빠가 카톡 답장을 잘할 수 있을까? 아빠와 딸 이모티콘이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그걸 아빠한테 선물해줬더니 아빠가 아주 잘 씁니다.
음. 맞아.
답장은 안 해줘도 그 아빠 이모티콘은 쓰거든요.
아빠.
네, 그런 방법도 있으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어떤 남자랑 결혼해라에 대한 바이블이 필요하시다고 합니다. 음.
연애는 솔직히 말해서 내가 좋아하면은 연애할 수도 있는 거니까. 근데 결혼을 결정하는 데 있어서는 그 상대방 남자가 나를 얼만큼 사랑해 주느냐를 먼저 따지는 게 좋을 것 같아.
아,
독립심이 좀 강한 사람? 의존성이 좀 없는.
아, 엄마한테 의존 안 하는 남자요?
어.
<laughs>
<laughs>
같이 대학원 다니는 엄마 뻘 되는 분이 너무 심하게 간섭을 해요. <laughs> 공부 안 하냐, 죽기 살기로 해라 등등 잔소리하시고 본인 과제 궁금한 거 있으면 새벽 두 시에도 전화가 오는데 엄마 뻘 되시는 분이라 신경 꺼달라는 말이 안 나와요. 곧 졸업인데 그냥 조금만 참을까요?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네, 조금만 참으세요.
아, 근데 너무 스트레스겠다.
어, 굉장히 스트레스가
아니, 엄마, 우리는 안 당해서 조금만 참으라는 말이 나오는 거야.
곧 졸업이라잖아.
아,
근데 솔직히 말해 이해를 해요. 왜냐면은 옛날에 엄마가 사회교육원에 명리학을 들으러 갔잖아. 그래서 초급은 배웠어. 근데 중급은 같이 올라가.
응.
근데 진짜 듣기 싫은 옆에 사람이 있어갖고 안 나갔어. 이 사람들하고 다른 바 달라.
그 사람이 싫어서?
어, 그 정도로.
아니, 엄마는 이렇게 포기했으면서 이분한테는 뭐 쉽게 버티라고 그래?
대학원이잖아. 나는 사회교육원.
<laughs> 어딜 가나 나랑 안 맞는 사람은 있다. 근데 이분은 좀 심하긴 하다.
응. 심하다.
착하게 받아주니까 계속 이렇게 선을 넘어서 하시는 것 같아요.
그렇지, 맞아. 어, 맞아요, 맞아요.
근데 나도 그래. <laughs> 그래서 나도 그냥 그만둬. <laughs> 근데 이분은 대학원이시니까 어, 참으시라고 하트 한번 날려드리자.
그럼 조금만 참으세요. 참으세요. 그래.
참아라. 스프를 일단 다 못 먹었네. 좀 식었다. 난 좀 데펴서 다시 먹을래.
응. 나도.
자, 저희 오늘 스프를 나눠 먹으면서 슬픔을 반으로 나눠봤는데 어떻게 잘 나눠졌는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저희가 뭐 답을 제시해드릴 순 없지만 이렇게 같이 사연을 읽고 이렇게 나눈 것만으로도 조금의 위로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응. 그쵸.
인사 한번 드리세요. 행복하세요.
행복하세요.
자, 그러면 스프로 이행시하고 <laughs> 스프로 이행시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프 묻었다. 스,
스피드 있게. <laughs> 뭐 지랄이요?
스,
슬림하게 나온 것 같다.
프.
프사 바꿔야지.
좋네.
<laughs> 진짜 자존심 상해. 스.
스머프는 프로페셔널하다.
아이, 이렇게 해야지 엄마. 다시 해봐.
스, 프.
스머프는 프로타.
아이고,
아니, 엄마, 아니 더 해야 돼 엄마. 스.
스그리 등등등등등. 푸.
진짜 뭐야?